마음 비우기. 영적 수행에 있어 가장 중요한 첫 단계가 마음 비우기이다. 마음을 비워야 그 비워진 자리에 바람직한 것들이 쌓여지게 된다. 그 점에 있어 빌립보서 2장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다 같이 읽어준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겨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7절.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이르시면서 비우는 마음을 일러주신다. 예수의 마음은 근본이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사람의 수준에까지 이르도록 마음을 비우셨다. 무엇을 어떻게 비우는 것일까? 우리는 살아오는 동안에 마음 속에 온갖 것들이 마치 쓰레기처럼 쌓인다. 원망, 분노, 욕심, 갈등, 집념, 야심, 각 사람의 처지에 따라 잡된 것들이 쌓여간다. 거기서 우울증이 오고, 화병이 오고, 불면증이 오고, 분쟁과 시비가 일어난다. 이를 치유하는 길은 오로지 한 길이다. 예수의 마음을 품는 길이다. 빌리포서 2장에서는 예수의 마음을 일러주면서 비우는 마음 다음으로 다음같이 일러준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십니라 빌리포서 2장 8절. 이 말씀에서 예수의 마음으로 두 가지 마음을 일러준다 낮추는 마음과 복종하는 마음이래. 낮춘 다음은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의 자리에까지 자신을 낮추시되 태어나실 때말 외양간에서 태어나실 만큼 낮추셨다 그렇게 낮추는 마음을 겸손이라 일컫는데 그리고 복종하시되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 죽음도 가장 비천한 자들의 죽음인 십자가의 죽음까지 복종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의 마음은 세 가지이다. 비우는 마음, 낮추는 마음, 복종하는 마음이다. it white as snow and when before the throne i stand in him complete i'll lay my trophies down all down at jesus feet jesus paid it all to him I owe. My sin had left a crimson stain, he washed it white as snow. Sin had left a crimson stain, he washed it white as snow.